필수 일 번을 풀기 전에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A의 n 거듭 제곱, n 거듭 제곱 근이에요. 자, 요거는요. 어, x를 n번 해서 a가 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근은 n개 있습니다. 근은 n개 있어요. 총 근은 n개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는 실근도 있고요. 음, 여기에는 실근도 있고요. 어, 허근도 있어요. 또 중복된 근도 있을 겁니다. 중복된 근도 있을 거예요. 총 n개인데요. 어, 중복된 것도 있고 실근도 있고 허근도 있어요. 자, 요거를 따져보려고 해요. 자, 여기서요. 그래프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떤 두 그래프냐면 y는 x의 n 거듭 제곱과 y는 a. 우리 그래프는 실근을 구하는 것입니다. 실근이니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실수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요. 음, 또 두 가지로 나눠져요. n이 짝수였다면, 그 다음에 n이 홀수였다면, n이 짝수였다면 요 그래프는 y는 x의 n승은 이차 함수처럼 그려지고요. N이 홀수였다면 얘는 삼 차 함수, 어, 삼 차 함수, n이 뭐 일 차, 삼 차, 오 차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때 a가요. 이때 a가 양수였다면, 자, a가 양수라면, a가 양수라면, a가 영보다 크다면 교점이 몇 개 될까요? 두 개 나오죠. 두 개 나와요. A가 영이면, a가 영이면 요 꼭지점 하나, 어, 하나만 나옵니다. 여기 하나, 하나만 나오고요. 영이었다면, 그 다음에 음수였다면 안 만나죠. 이차 함수 형태의 아래로 볼록인 거하고 안 만나죠. A가 음수였다면 없을 것이다. 근의 개수는, 실근의 개수는 영이다 라는 거죠. 자, 요때는 a가 영보다 커도 하나 나오고요. 여기서 하나, 한 개. A가 영이어도 이렇게 해서 여기 한 개 나오죠. 빨간 거하고 검은색하고 교점 한 개 나오고요. A가 음수였어도 근이요. 이렇게 여기 음수 쪽에 있어도 여기 하나 나오죠. 한 개 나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자, 이걸 이제 정리해 보면, 자, A가 지금 n이 짝수, n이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로 어, 두 가지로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a가 양수일 때와 a가 양수, a가 영, a가 음수일 때 우리가 실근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실근. 실근은 뭐 다 하나씩 있고요. 짝수면서 양수일 땐 두 개, 여기는 한 개, 여기는 영 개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거를 조금 머릿속에다가 어, 이거를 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이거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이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생각하면서 요걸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기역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정리 한번 했고요. 잠깐 정지하고 정, 정리해 보시고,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 x를 세, 어, 육십사의 세제곱근, x를 세제곱해서 육십사가 되는 것은 근이 세 개 있을 거예요. 음, 실근은 사가 되겠죠. 근은 세 개 있는데요. 실근은 한 개죠. 삼이면서 얘가 삼이라는 것은 홀수면서 그 다음에 양수죠. 홀수면 무조건 한 개죠. 실근이 한 개예요. 그게 사가 돼요. 허근이 두 개 있을 거예요. 사이다. 세 개를 썼어야죠. 사만 쓰면 안 되죠. 다른 것도 써줬어야죠. 그러니까 기역은 잘못됐고요. 니은 요거 x를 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팔십일이 되면 근이 일단 네 개 있는데요. 근이 네 개 있을 건데요. 짝수면서 음수, 짝수면서 음수, 짝수면서 이렇게 이차 함수가 되고 음수니까 여기에 그려지겠죠? 밑에, 밑에 있겠죠? 안 만나죠. 그러니까 실근은 없고요. 허근 네 개가 있을 겁니다. 어, 실근인 것은 없다. 그렇죠. 실근인 것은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디귿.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육이라는 것은 이것의 세제곱근이다. x를 세제곱해서 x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이백십육이 되는 것이 세 개는 있을 건데 그 마이너스 육이 되겠느냐? 마이너스 육을 세 번 해주면 마이너스 육을 세 번 해주면 이백십육이 되겠느냐? 육십육에 삼십육에다 육 해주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육, 삼십팔, 이백십육 맞죠? 음. 맞는 거죠. 이백십육이 나오니까 그 x는 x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할 수 있죠. 맞는 말이에요. 음. 마이너스 육은 이거 세제곱근이다. 그렇죠. 어, 세제곱근 그 세 개 중에 하나죠. 음. 그럼 리을 이것도 맞고요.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근 x를 세제곱해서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것은요. 홀수니까 실근은 한 개 있겠죠. 홀수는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가 음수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긴 영이고 얘는 양수고 음수니까 한 개가 있겠죠. 실근인 것은 한 개다. 그럼 맞죠. 니은, 음, 니은, 디귿, 리을이 되겠습니다. 정답 니은, 디귿, 리을이 되겠어요.